안녕하세요. 부자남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TQQQ 3배 레버리지를 오늘 좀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얘는 뭐냐? QQQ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3배 레버리지 상품입니다. 이게 위험하다 아니다 찬반양론이 많은데요. 오늘 좀 얘기를 나눠볼게요. 일단 TQQQ를 하면 제일 많이 하는 말씀들이 뭐냐면 계좌가 녹아내린다. 그리고 하락장에 3배로 떨어지기 때문에 버틸 수가 없다. 그리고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투자를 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너무너무 많이 듣고 고위험 상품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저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TQQQ를 가지고 510%라는 투자 수익을 냈는지 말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 상품에 투자하기 위해서는 일단 투자 전략을 좀 짜야 하는데요. 고점에서, 너무 많은 고점에서 몰빵을 해버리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저점을 잡을 수는 없으나 하락장에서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제 얘기를 좀 해볼게요. TQQQ를 제가 처음에 접하고 사기 시작할 때가 한 40불 정도 돼요. 40불, 40불, 50불 정도 된 것 같아요. 3, 4년 전에 대세 금리 인상장에서 금리를 인상하니까 기술주들이 자 이제 다 나락을 가죠. 그리고 러시아 전쟁 때 그래서 빠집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35불, 자고 일어났더니 32불, 30불, 25불, 여기가 지하인 줄 알았더니 지하 1층 있고요. 계속 구덩이를 파고 10몇 불까지 떨어집니다. 반타작에 반타작이 납니다. 근데 저는 어쨌든 이 TQQQ를 이때부터 계속 분할 매수해서 1646주를 모아가는데요. 처음부터 그렇게 산 게 아닙니다. 짬날 때마다 돈을 모아서 분할 매수해서 뭐 10주 살 때도 있고요. 10주 살 때도 있고요. 좀 많이 빠졌다 싶으면 또 더 추매를 하고. 근데 왜 이렇게 추매를 할 수 있었냐면 나스닥 100이라는 거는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나가는 기업의 100개의 통째로 투자하기 때문에 저는 믿음이 있었어요. 테슬라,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메타, 기타 등등의 수없이 넷플릭스, 너무나 알아도 잘 아는 회사들이 너무나 많죠. 그리고 이 회사들의 밸런싱을 굉장히 잘 잡아놨어요. 한 곳이 좀 안 되더라도 또 다른 곳이 돼서 서로 상호 보완적인 게 되죠. 그래서 한꺼번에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나가는 미국 기업에 한꺼번에 투자하는데 무슨 리스크가 크게 있겠냐는 생각으로 저는 계속 떨어져도 추매를 한 겁니다. TQQQ의 15년 차트인데요. 오르내리고 왔다 갔다 하지만 결국은 15년 동안 우상향을 했다. 깊은 골도 있지만 결국은 어때요? 이 그래프를 보면 가다가 결국은 지금 쭉 올라와서 결국은 나스닥 100이란 거는 우상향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믿고 계속해서 수량을 자신 있게 모아가게 된 겁니다. 그리고 오늘자로 보면 그래요. TQQQ는 15년 전에서 만약에 15년 전에 투자를 해서 지금까지 들고 계신다고 하면 지금 수익이 얼마냐? 22,854%라는 경이적인 수익을 내게 됩니다. 모두가 얘기하기에 이거는 TQQQ는 하면 망하는데, 근데 어찌 된 거죠? 이거를 하게 되면 결국은 15년 전에도 장기 투자를 했으면 결국 나 상상도 할 수 없는 큰 수익을 낸다. TQQQ도. 또 3배 레버리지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중에 이 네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이거를 집중해서 좀 들어봐 주십시오. 이거를 듣고 자기의 성향에 맞게 이 투자 타입을 결정하시고 투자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투자에 대해서 성향이 대개 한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나는 좀 진보적이다. 아니면 나는 좀 보수적이다.
진보인데 나는 아주 극진보다. 아니야, 나는 굉장히 안정적인 게 좋을까? 극보수로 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 자기 성향이 정해지죠. 한 진보쯤으로 해볼까요? 나는 조금 발전이 있다. 이러면 이제 이 네 가지 성향 중에서 자기가 어떤 거를 고르는 겁니다. 자, 여기서 투자 네 가지 타입을 고르셨다라고 가정할게요. 여기서 원칙이 있습니다. 절대로 ETF, TQQ 투자들은 기본적으로 주식을 할 때는 분할 매수입니다. 반드시 분할 매수해야 됩니다. 몰빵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1억이란 돈이 있다고 하면 수개월을 나누고 1년을 나눌 수도 있어요. 그래서 똑같이 나눠가지고 내가 점진적으로 하나하나씩 나가는 겁니다. 왜? 타이밍을 절대로 잡을 수 없기. 또 반드시 분할 매도가 원칙입니다. 항상 분할입니다. 그리고 이 네 가지 타입이 정해졌으면 극보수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분할 매수해서 사기 시작하는데 수익률을 보수적으로 잡으면 됩니다. 수익률을 30에서 50%로 잡는 거예요. 이거는 간단합니다. 사이클은 늘 돌기 때문에. 왜냐하면 최근에도 그랬죠. 지금 트럼프가 관세 전쟁할 때 TQQQ가 49불대로 빠졌습니다. 지금 어때요? 100불이 넘어갑니다. 어때요? 49불대 잡았으면 100% 올랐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30%에서 50불 사이는 극보수. 아, 보수적이다. 안전적으로 간다. 분할 매수해서 이 정도는 충분히 누구나 이런 수입은 아주 쉽게 가능한 종목이 TQQQ다. 그럼 나는 좀 보수다. 보수면 어때요? 수익률을 올립니다. 50에서 한 80% 정도까지 올려도 되겠죠. 나는 조금 더 가도 되겠다. 그러면 좀 더 기다립니다. 그리고 나스닥 100 기술주를 믿는 거죠. 전 세계 최고 잘 나가는 회사 기업에 100개에 투자하기 때문에 전혀 뭐 의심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좀 더 기간이 지나가면 어때요? 우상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나는 보수적이다. 근데 조금 더 가고 싶어. 그럼 50에서 80% 정도는 수익 올리죠. 그리고 진보다. 아니야, 나는 좀 더 믿어. 이 지금 전 세계 기술 중에서 엔비디아를 넘어가거나 테크 기업들이 전 세계를 미국을 뛰어넘을 회사들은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조금 더 진보적으로 갈 수 있죠. 그러면 어때요? 50에서 100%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왜? 하락장에서 분할 매수를 잘하게 되면. 100%라는 숫자는 투자를 할 때 저는 처음에 되게 꿈 같은 숫자였어요. 세 자리가 된다라는 건 어떨까? 매일 뭐 20%, 30%, 20%, 30% 하락, 20, 30%, 40% 이런 거는 봤지만 세 자릿수가 된다는 건 어떨까 하는 그런 기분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가만히 이 TQQQ를 투자하다 보니까 100%가 실제로 너무 가능한 것 같아요. 제가 다음에 이 지금 사이클이 돌 때 다시 한 번 더 제가 실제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가진 자본의 만큼 제가 만약에 5억이 세팅되고 10억이 정도 세팅이 됐다면 이 10억을 가지고 100%를 어떻게 버는가에 제가 보여드릴 거거든요. 왜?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성향이 극진보다. 나는 아니야. 극진보. 전고점을 돌파한다. 저는 많이 진보죠. 전고점을 돌파할 때까지 기다린 겁니다. 결국은 어쨌죠? 전고점을 나스닥은 결국 돌파했다. 왜? 미국 테크 기업들은 너무나 위대한 기업들이다. 그리고 경제랑 기업들은 성장하기 때문에 우상향 구조다. 우상향 구조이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TQQQ는 저는 리스크가 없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제가 평단이 19불인데 19불에서 지금 거의 100불이 넘어갔죠. 꽤나 큰 500%가 넘어갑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제가 110불, 90불에 한번 덜어냈어요. 많이. 한 400, 500, 564주 정도를 덜어내서 많이 리스크를 또 줄였죠. 그리고 또, 제가 120불, 110불, 120불, 130불 정도 돼서 분할 매도를 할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시장을 계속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어쨌든 큰 수익을 낸 거죠. 제가 뭐 자꾸 700%, 600%, 500% 얘기하니까 이 정도 수익이 기본적으로 나는 건 아니죠. 이 좋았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어쨌든 제가 인내하고 분할 매수라는 원칙을 지켰고 하락장에서 수량을 계속 모아갔기 때문에 제가 평단이 났고 그래서 그 수익이 났다. 너무너무 팔고 싶어요. 수익이 나면 팔고 싶습니다. 손가락을 누르기만 하면 지금 510%, 520%라는 수익이 실현돼요. 그런데 이거를 참습니다. 마치 맛있는 음식, 그럴싸한 음식들을 앞에 딱 차려놓고 참는 거예요. 이게 사람 심리로 반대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괴롭습니다. 안 쉬워요. 그래서 누구나 어렵지만 그래도 인내해야 된다. 그리고 TQQQ는 우상향한다. 그래서 제가 보는 3배 레버리지는 전혀 위험하지 않다. 그리고 제가 가진 이 투자의 기법으로 다음에 또 사이클이 돌면 50, 뭐 80, 100% 수입은 자기 성향에 맞게 진보냐, 극진보냐, 보수냐, 극보수냐 이거를 정해서 자기가 투자를 하면 돼요. 자기 성향을 정하지를 않고 투자를 하게 되면 욕심이 앞을 가려요. 그래서 결국은 수익을 내도 수익이 안 되고 다시 마이너스가 되죠. 왜냐하면 정해놓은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성향이 어떤가에 따라 투자를 잘 선택하셔서 좋은 성과를 다들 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